에이아이가 백십구 신고받아 골든타임 확보 서울시 전국 첫 도입. 안녕하세요. 금융감독원 출신 손해사정사입니다. 에이아이 콜봇 신고 폭주시 대기시간 최소화. 서울시는 전국 최초로 에이아이 기반 백십구 신고 접수 시스템을 시범 운영한다고 칠월 이십사일 밝혔다. 대형 재난이나 집중호우 등 긴급 상황으로 백십구 신고가 폭주할 경우 기존 에이알에스 대기 없이 에이아이 콜봇이 신고를 신속하게 접수하고 사건의 긴급성을 분류해 우선 처리할 수 있도록 돕는다. 이를 통해 재난 현장에서 초기 대응 시간을 줄여 골든타임 확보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된다. 최대 이백사십 건 동시 처리 가능. 현재 서울시 백십구 신고 시스템은 칠백이십 개 회선을 운영하지만 비상시 동시 통화가 집중되면 에이알에스 대기로 전환되곤 했다. 에이아이 콜봇 도입으로 최대 이백사십 건의 대기 신고를 동시에 처리할 수 있어 신속한 초기 대응이 가능하다. 에이아이 콜봇은 음성 상담으로 사고 유형과 위치를 실시간 파악하고 긴급성이 높은 신고는 즉시 접수 요원에게 연결한다. 또한 동일 지역의 다수 유사 신고를 분석해 화재나 붕괴 등 복합 재난 가능성을 조기에 감지할 수 있다. 네 개월간 일만 일천여 건 처리. 서울시에 따르면 올해 삼월 시범 운영 이후 네 개월 동안 에이아이 콜봇을 통해 접수된 신고는 총 일만 천사백삼십사 건이며 이 중 이천이백오십 건이 긴급 신고로 분류됐다. 현재는 신고 폭주 시에만 운영 중이지만 향후 일부 신고 전화에도 상시 적용해 에이아이 기반 재난종합 상황정보 시스템을 구축할 계획이다. 이 시스템은 도로 침수, 배수 불량 등 단순 재난 민원까지 처리 범위를 확대할 예정이다. 에이아이 신뢰성 검증 병행. 서울시는 에이아이 기술의 안정성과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해 한국정보통신기술협회 티티에이와 협력하여 신뢰성 검증을 추진하고 있다. 이는 내년 시행 예정인 에이아이 기본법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조치다. 칠월 십사일 서울시 에이아이 기본조례 공포 이후 공공형 생성 에이아이를 활용한 다양한 행정서비스 확대도 검토 중이다. 서울시 입장. 강옥현 서울시 디지털 도시국장은 에이아이가 생명을 지키는 도구로 자리 잡은 만큼 기술 신뢰성과 시민 신뢰 확보가 필수라며 서울시는 공공 에이아이 생태계 조성과 제도적 기반 마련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다. 손해사정사무소 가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